그럼요. 부부동반 모임에도 잘 데리고 나가요. <laughs> 잠깐만.
예전에는 안 데리고 다니셨어요?
어렸을 때부터 눈이 컴플렉스였는데 젊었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거울을 보고 또 어느 순간 사진이 찍기 싫어지더라고요. 음, 음, 자신, 자신이, 어, 나 왜 눈물이 나. 다른 사람한테도 당당하게, 음, 사진 이쁘게 찍어줄게. 어, 이쁘게 돌아올게요. 아.
눈 감고 떠봐요. 여기 보실게요. 고개 살짝 숙이고 날 봐요.
안녕하세요. 예, 칠 개월 만에 뵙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
불편한 거 하나도 없으세요?
저 진짜 없었어요. <laughs> 없었습니다. 흉터요?
와, 하나도 안 보이네요?
네, 안 보여요.
주변 분들은 뭐라세요?
아직 저를 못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<laughs> 응원의 댓글을 너무 많이 달아주셔갖고 보다가 엉엉 울고 <laughs> 새벽에.
근데 목소리까지 바뀌었다라는 댓글이 엄청 많아요.
네. 네, 저도 근데요, 그 댓글을 보고 영상을 돌려서 봤는데요, 진짜 변했더라고요. 그게 아마 자신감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? 제가 행복하니까요. 아, 회복 과정이요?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얼만큼 부었는지도 모르고 나중에 영상을 이렇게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보고 알았지, 제가 진짜 그렇게 부어있는 상태였는지도 몰랐고 <laughs> 그걸 또 용감하게 또 저는 잘 돌아다녔거든요. 사실 그렇게 회복에 뭐 아프다거나 뭐 힘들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더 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눈 부분에 잔붓기가 있어서 이게 다 빠질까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원장님께서 전혀 걱정을 하지 마시라고, 다 빠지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<laughs> 그 말을 듣는 순간 안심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원장님 말씀을 듣고 집에 가서 거울을 보니까 <laughs> 정말 빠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요즘 제가 뮤직비디오를 좀 많이 찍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무슨 말씀이냐면은
첫 번째 어디서 했느냐. <laughs> 그게 제일 궁금한가 봐요. 너무 잘 됐다고, 너무 잘 됐다고 카톡.
언니가 거기서 왜 나와? 그런 요새 카톡을 사실은 자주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십 개월이 지금 지났는데도 제가 반려견을 예, 키우고 있는데 저를 깨워주거든요. 깨워주면 첫 번째 하는 일이 거울부터 찾아요. 이게 지금 내가 꿈을 꿨다가 깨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에 자꾸만 거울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.
남편분이 제일 좋아한다고 그러셨는데 요새도 그러세요?
네. 그럼요. 부부동반 모임에도 잘 데리고 나가요. <laughs> 잠깐만.
예전에는 안 데리고 다니셨어요?
정말 요즘 같으면은 너무 행복하고 새로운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행복이 깨질까 봐 막 두려울 정도거든요. 원장님 아니고 다른 분이었으면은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 응원이 이렇게 힘이 돼서 제가 앞으로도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분 한 분 응원 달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